자, 이제 만들어진 영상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이렇게 아까 그 이미지가 동영상처럼 보여진 거 확인되시나요? 실제 이미지가 원래 어떤 거였죠? 이미지가 원래 이렇게 단순히 이 고양이 세 마리가 있었던 거에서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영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이나 이미지 제작을 주로 하시는 분들, 마케터 분들, 소상공인 분들, SNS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정말 놀라운 AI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내가 디자이너가 아니어도, 영상 제작자가 아니어도 아주 고퀄리티의 광고 영상이나 광고 이미지 같은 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우리는 그냥 짧은 한국어 문장만 입력을 해도 돼요. 이거 챗GPT에서도 되는 거 아니에요? 미드저니로 만들면 되지 않나요? 근데 이거 하시면서 기존의 챗GPT나 미드저니는 속도감이 사실 좀 느리다는 거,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잘 안 나온다라는 사실 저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프로그램이 속도감이 굉장히 빠르고요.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저도 사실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사용하면서 와, 이거 영상 제작할 때 너무 용이하겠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무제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텍스트 딱 하나만 입력하면 내가 원하는 영상, 이미지 그 제작이 다 되고요. 기존의 이미지를 다른 컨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사용법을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드라마틱한 결과물까지 볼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프로그램은요, 아트리스트에서 나온 AI 기능입니다. Artlist? 나 들어본 적 있는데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아트리스트는요, 저처럼 유튜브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익숙하게 평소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작권에 문제 없도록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음원으로 굉장히 오래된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AI tool인데요. 일단 무료 회원 가입을 하시면 5번까지 무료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보시면 사이트 링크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오른쪽에 Sign in 누르셔서 저처럼 구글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래 기반이기 때문에 음악에 관련된 내용들이 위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요, 왼쪽에 AI 이미지와 비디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영어로 되어 있지만 저도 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쉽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 보세요. 자, 일단 크게는요, 여기 왼쪽에 사진이 있고 글자가 있는데 글자를 입력하면 이미지로 바꿔준다. 자, 여기는 image to image, 이미지를 넣으면요, 새로운 이미지로 만들어주거나 바꿔줍니다. 그리고 image to video, 사진을 하나 넣어주면 그 사진을 영상으로 바꿔줍니다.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아래쪽에 보시면 style catalog라고 있어요. 여기 위쪽을 눌러보시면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예시들이 나와요. 다양하게 그냥 내 목적에 맞게 만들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튜디오 여기도 눌러보시면 되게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 같은, 보통 내가 쇼핑몰을 한다, 혹은 내가 액세서리를 판매한다, 화장품 이거 전문으로 촬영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이 버전을 눌러서 이미지를 제작하시거나 영상을 만드시면 훨씬 더 이런 컨셉에 맞게끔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스타일을 지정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Playful 3D도 있죠. 눌러보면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느낌 드시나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어떤 컨셉들을 미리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을 지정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야 라고 하시면 맨 처음에 multi-purpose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selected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선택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text to image를 보면 여기 한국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귀여운 아기 고양이 한 마리 라고 쓰셔도 되지만 사실은 이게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한국어로 쓰는 것보다 영어로 쓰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로 쓰신 다음에 네이버 파파고로 들어가셔서 얘를 입력하시면요. 영어로 이렇게 바꿔줘요. 그럼 얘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 출력하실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여기 enhance라고 되어 있는 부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굉장히 긴 설명글로 바뀌었죠. 이게 뭐냐 하면 나는 굉장히 짧은 어떤 문구를 줬는데 이걸 조금 더 묘사하기에 복잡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 묘사가 내가 원하는 이미지랑 비슷하다라고 하면 원하는 쪽으로 그 이미지가 생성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enhance를 눌러서 나온 결과물을요, 다시 파파고에 붙이셔도 돼요. 그러면 한국어로 해석이 된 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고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거랑 다르다라고 하면 지워주시면 돼요. 이제 저는 사실 내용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첫 번째 문장만 남기고 나머지는 지우겠습니다. 햇볕에 젖은 방에서 고양이가 놀고 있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보시면 내가 생성할 이미지의 비율을 지정할 수가 있고 이미지 개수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Generate 누르면 바로 생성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제 생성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한 10초 정도면 생성이 하나씩 되더라고요. 굉장히 빠르죠. 자, 보시면 아기 고양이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햇볕에 젖은 듯한 그런 이제 공간에 아기 고양이가 있는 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글자만 입력했는데 우리가 요청한 대로 하나의 이미지가 생성이 됐고 비율도 1대1 비율로 만들어졌죠. 자, 이 이미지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여기 다운로드 누르시면 이 이미지를 무제한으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내가 지정한 이 스타일들이 확인이 됩니다. 실제로 어떤 내용을 입력해서 이미지 생성이 되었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 옆에 연필 모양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걸 누르면요, 갑자기 이미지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image to image로 바뀌었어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image to image 뭔지 기억하시나요? 내가 어떤 이미지를 입력하면 원하는 대로 바꿔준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아기 고양이를 저는 세 마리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아기 고양이를 세 마리로 바꿔줘 라고 쓰셔도 되지만 파파고에 들어가서 아기 고양이 한 마리를 세 마리로 바꿔줘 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세 마리로 바꿔줘, 복사하기, 여기에 붙여 넣어 볼게요. 자, 순식간에 이렇게 동일한 고양이가 세 마리로 바뀌었죠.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를 어떻게 변형하고 싶을 때 image to image로 가능합니다. 저 이번에는요, 기존에 제가 갖고 있었던 썸네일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 여기를 누르시면요, 업로드가 가능해요. 그래서 눌러서 썸네일 업로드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썸네일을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바꿔볼게요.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바꿔줘. 복사해서 다시 넣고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텍스트로 생성한 이미지를 바꿔본 거고요. 지금은 제가 실제로 갖고 있었던 이미지를 한번 변경해 본 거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좀 전에 이제 업로드 했었던 그 이미지가 이렇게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순식간에 바뀐 게 확인이 되시죠. 심지어 한국어 혹은 영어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얼굴 부분만 애니메이션으로 싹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누르셔서 다운로드 가능하고 추가 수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스타일 카테고리, 여기에서는 스타일을 지정하는 거였고 My Creation, 여기에는 기존에 내가 생성했던 다양한 이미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image to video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내가 이미지를 넣으면 이걸 애니메이션처럼 영상화 시켜주는 거거든요. 기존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이미지를 선택해도 되고 새로 입력을 해도 돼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서 Animate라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mage to video에서 아까 그 아기 고양이 세 마리가 들어가고요. 이거는 제안된 프롬프트라고 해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제안을 해주는 거예요. 이 내용이 뭔지 한번 볼게요. 복사해서 파파고에 다시 붙여줍니다. 그러면 고양이 세 마리가 줌인되고 와이드 샷으로 캡처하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이렇게 만들게 라고 이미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야 좋지? 이런 아이디어가 전혀 없을 수 있잖아요. 전문가가 아니면. 그럴 때 먼저 이렇게 제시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5초, 10초 길이도 지정이 가능하고요. 720, 1080 이렇게 해서 이제 화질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영상이기 때문에 이미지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많이 걸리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만들어진 영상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이렇게 아까 그 이미지가 동영상처럼 보여진 거 확인되시나요? 발을 이렇게 뻗는 모습도 이제 확인이 되었던 것 같아요. 실제 이미지가 원래 어떤 거였죠? 이미지가 원래 이렇게 단순히 이 고양이 세 마리가 있었던 거에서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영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놀랍지 않아요? 그냥 텍스트만 입력했는데 이미지가 되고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고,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이고요. 하나 더 보여드리면 스타일 카탈로그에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클레이 버전으로 만들겠다라고 하시면 select 눌러서 이 버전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똑같이 고양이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다 보이시나요? 엄청 귀여운 클레이 모양의 고양이가 만들어졌어요. 똑같은 고양이를 만들어줘 라고 했는데 아까는 그냥 일반적인 버전으로 만든 거고 지금은 클레이 버전으로 만들었더니 이렇게 클레이 모양의 고양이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를 눌러보시면 Explore 눌러보시면 이 이미지들이 뜨잖아요. 이미지 옆에 프롬프트가 있어요. 이 프롬프트는 얘네를 입력해서 얘네를 만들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 프롬프트를 조금 수정하면 얘네랑 비슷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어떤 컨셉의 예시 이미지나 혹은 동영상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얘네를 보시고 이 프롬프트를 변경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Artlist에서 새로 나온 기능 AI 이미지와 영상 제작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점점 다양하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료 버전으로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아, 이거 나한테 도움이 된다 라고 하시면 결제해서 사용해 보는 것도 우리가 시간도 줄이고 AI에 조금 더 한 걸음 다가가는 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디자이너나 혹은 영상 제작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고퀄리티의 이미지와 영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이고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한두 번만 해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무료 체험으로 시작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이제 남겨둘 거예요. 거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만약에 연간 플랜을 구매한다 라고 하시면 추가로 2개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만든 이미지나 영상들을 가지고 저는 제 유튜브 썸네일이나 영상 제작하는 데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나는 소상공인이라서 SNS 운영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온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AI 기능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